안녕하세요. 아델라플로스입니다. 오늘은 시금치 심는 시기와 집에서 키우기, 텃밭 재배 방법과 효능까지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올해 월동 시금치 재배에서 실패 없는 수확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일. 월동 시금치가 특별한 이유. 시금치는 사계절 재배가 가능한 채소지만 특히 겨울을 나고 이듬해 봄에 수확하는 월동 시금치가 가장 맛있습니다. 그 이유는 매우 단순합니다. 추운 겨울을 견디는 과정에서 시금치는 살아남기 위해 입속에 당분을 축적하기 때문입니다. 이 당분이 바로 단맛으로 느껴지죠. 봄철에 수확한 월동 시금치는 일반 가을 시금치보다 훨씬 달고 향긋합니다. 게다가 저온 스트레스 속에서 비타민과 미네랄도 더 많이 축적됩니다. 그래서 봄철 시금치는 면역력 회복에 좋은 건강 채소로 사랑받습니다. 이. 파종 시기와 지역별 맞춤 전략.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 씨앗을 뿌리느냐입니다. 먼저 가을 시금치는 팔월 말에서 구월 중순 사이가 적기입니다. 이때 심으면 시월부터 수확할 수 있습니다. 가을철에 기온이 서늘해지면서 잎이 연하고 맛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반면 월동 시금치는 시월에 파종해야 제대로 자랍니다. 시월 초부터 중순 사이에 파종하면 겨울을 보내고 이듬해 삼월이나 사월에 단맛 가득한 시금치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지역별 차이도 있습니다. 중부지방은 구월 말에서 시월 초가 적기이고 남부지방은 시월 중순까지 늦출 수 있습니다. 해안 지역은 내륙보다 기온이 늦게 떨어지므로 조금 더 늦게 심어도 괜찮습니다. 만약 너무 일찍 파종하면 겨울 전에 너무 커져서 동해를 입을 수 있고 너무 늦게 파종하면 발아가 늦어져 봄 수확량이 줄어듭니다. 따라서 각 지역 기후에 맞춘 정확한 파종 시기 선택이 중요합니다. 삼. 집에서 시금치 키우기. 요즘은 베란다나 옥상에서도 시금치를 키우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금치는 뿌리가 깊게 뻗지 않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 이상 깊이의 화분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가능하다면 넓이가 큰 플라스틱 박스나 스티로폼 상자를 활용하면 더 좋습니다. 배수 구멍을 뚫고 바닥에 자갈을 깔아 배수성을 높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흙은 배수가 잘 되면서도 수분을 적당히 유지할 수 있는 원예용 상토를 기본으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퇴비를 약간 섞어주면 영양 공급에도 도움이 됩니다. 씨앗은 직파가 원칙입니다. 줄을 만들어 골고루 뿌리거나 흩어 뿌린 뒤 흙을 일 센티미터 정도 덮어줍니다.
흙을 두껍게 덮으면 싹이 올라오기 힘들고 너무 얕으면 수분이 금방 증발합니다. 따라서 일 센티미터 전후의 얇은 피복이 가장 적당합니다. 발아까지는 약 오 일에서 칠 일, 기온이 낮으면 최대 십 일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흙이 마르지 않도록 분무기로 자주 물을 뿌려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싹이 올라오면 발아 상태에 따라 솎아주기를 해야 합니다. 너무 빽빽하게 자라면 통풍이 안 되고 잎이 작아지기 때문에 간격을 오 센티미터 정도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 텃밭에서 시금치 재배하기. 밭에서 시금치를 키울 때는 무엇보다 토양 준비가 중요합니다. 시금치는 중성에서 약산성 토양을 좋아합니다. 토양이 너무 산성이라면 석회를 뿌려 산도를 조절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심기 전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전에는 퇴비와 복합비료를 뿌리고 밭을 갈아엎습니다. 이 평 기준으로 퇴비는 십 킬로그램, 복합비료는 삼백 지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토양을 비옥하게 하고 거름가스를 날려줘야 싹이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밭의 이랑은 폭 팔십에서 백 센티미터 정도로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씨앗은 줄뿌림을 하거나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줄을 내고 심습니다. 싹이 올라온 뒤에는 솎아내기를 해서 튼튼한 개체만 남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월동 시금치의 경우 밀식하면 얼어 죽는 개체가 많으므로 간격을 충분히 유지해야 합니다. 오. 시금치 생육 관리. 시금치는 햇빛을 좋아합니다. 하루 육 시간 이상 햇빛을 받도록 해주세요. 물 주기는 겉흙이 마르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물빠짐이 나쁘면 뿌리가 썩기 쉽습니다. 따라서 물은 흠뻑 주되 배수가 잘 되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비료는 너무 과하지 않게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주에 한 번 정도 액체 비료를 주면 충분합니다. 특히 질소질 비료를 과다하게 주면 잎은 크지만 맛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김매기는 시금치 관리의 필수 과정입니다. 잡초가 많으면 시금치와 양분을 경쟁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잡초를 제거해야 합니다. 병충해는 비교적 적지만 가끔 진딧물이나 밤나방 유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자재나 천적 곤충을 이용하면 화학약품 없이도 충분히 방지할 수 있습니다. 육. 겨울철 관리와 월동 기술. 월동 시금치를 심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겨울 관리입니다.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면 잎이 얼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온 덮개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직포나 비닐을 씌워주면 보온과 동시에 바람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보온은 시금치의 당분 축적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아주 추운 날만 덮고 맑고 따뜻한 낮에는 덮개를 걷어 통풍을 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겨울철에는 물을 너무 자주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과습은 뿌리 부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겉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만 물을 주는 방식으로 관리하세요. 칠. 수확 시기와 수확 방법. 시금치는 파종 후 사십 일에서 오십 일이면 아랫잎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 월동 시금치는 이듬해 삼월에서 사월 사이 잎이 십오 센티미터 이상 자랐을 때가 적기입니다. 수확할 때는 뿌리째 뽑지 말고 아랫잎부터 하나씩 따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새로운 잎이 계속 올라와 오랫동안 수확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전체를 뽑아 수확하고 싶다면 잎이 이십 센티미터 전후일 때 뿌리째 수확하면 됩니다. 팔. 시금치의 효능. 시금치는 비타민과 미네랄의 보고입니다. 비타민 A는 눈 건강을 지켜주고 비타민 C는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철분은 빈혈 예방에 도움을 주며 칼슘은 뼈 건강에 기여합니다. 또한 시금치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방지와 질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도 많이 함유돼 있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합니다. 이런 이유로 시금치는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꼭 먹어야 할 건강 채소입니다. 구. 맛있게 즐기는 요리. 시금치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됩니다. 샐러드로 생으로 먹으면 단맛과 신선한 향을 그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살짝 데쳐서 무침을 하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살아납니다. 된장국이나 국밥에 넣어 먹으면 국물 맛이 훨씬 깊어집니다. 볶음 요리나 파스타에도 잘 어울리고 만두 속재료로 넣어도 좋습니다. 특히 겨울철 월동 시금치는 당도가 높아 어떤 요리에 넣어도 맛이 훨씬 살아납니다. 십. 마무리. 오늘은 시금치 심는 시기와 집에서 키우기, 텃밭 재배 핵심과 효능까지 총정리해드렸습니다. 시금치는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고 집에서도 텃밭에서도 풍성한 수확을 즐길 수 있는 채소입니다. 올해는 꼭 월동 시금치에 도전해보세요. 단맛 가득한 봄 시금치를 수확하는 기쁨은 직접 경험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델라플로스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